여러분 안녕하세요. 2022년 9월 22일 목요일 부천 성인문해학교 차오름반 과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교육부와 국가평생교육원에서 펴낸 중학과정 1입니다. 오늘은 그 힘과 에너지 중에서 무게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 2시간에 걸쳐서 배웠어요. 첫 번째 무게, 물체의 무게, 그리고 무게의 측정, 이런 거에 대해서 배웠었는데, 그 단원이 다 끝났기 때문에 오늘은 단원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는 없고요. 나중에 교실에서 이 문제지를 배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스스로 풀 수 있는 그러기 위해서 오늘 한번 같이 총정리하면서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없으니까 화면을 좀 잘 봐주세요. 네. 자, 오늘 이제 자, 문제, 첫 번째 문제는요. 무게에 대해서 나온 문제입니다. 그림에 보시면 학생 A, B, C가 있어요. 3명인데 무게를 옳게 비교한 것을 고르시오 그랬어요. 자, A 학생 보이시나요? A 학생. A는 여기 이 학생이 A예요. 여기 티셔츠 가슴에 A라고 써 있어요. B 학생은 이 여자의 아이, 여자 학생이에요. 여기가 얘가 B고요. 네, B 학생 여기 있죠. 그 다음에 C 학생은 여기 밑에 있어요. 네, 초록색 바지 입고 가슴에 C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세 명인데, 자, 위에 그림을 보실게요. A 학생하고 B 학생은 무게가 서로 어떨 것 같아요? 네, 둘이가 똑같을 것 같죠? 네, 똑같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소가 아주 똑바로 이렇게 수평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같으니까 이렇게 수평을 유지하는 거예요. 그 반면에 그 밑에 그림을 보시면 A 학생이 있고요. C 학생이 있어요. 그런데 누가 더 무게가 나갈까요? 네, C 학생이 더 나가죠. 왜냐하면 그네가 아니 그 저기 시소가 이 학생은 밑으로 탁 거의 바닥에 앉고요. 이 학생이 높이 올라갔어요. A가 올라가서 얘가 가볍기 때문에 올라갔고 얘는 무겁기 때문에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식으로 표시를 하는 건 어떤 식으로 하냐면, 자, 일단 A하고 B하고 있어요. A하고 A, B, C 학생이 셋이죠. 자, A 학생이 있습니다. B 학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 학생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A하고 B는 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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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으죠? 무게가. 그럼 같다라는 뜻에 부호가 있습니다. 부호로 나타내야 돼요. 수학 시간에서도 한번 다루지 않았나 싶은데, 자, 같다는 뜻은 이거 두 개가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요 표시 아시나요? 예, 요거 두 개 이렇게 나란히, 요게 는이란 뜻도 있고요. 왼쪽 부분과 오른쪽, 왼쪽 부분과 오른쪽 부분이 같다. 그럴 때 요런 표시를 씁니다. 그러면 A하고 A 학생, B 학생이 있을 때 여기다가 우리는 이렇게 쓸 수 있죠. A는 B 또 같다. A하고 B는 같다. 자, 그러면 A하고 B는 같으니까 그러면은 또 A하고 C는 C가 무거웠죠? 그럼 A하고 B가 같으니까 여학생하고 이 A 학생하고 그러면 얘 B가 여기 와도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B하고 C하고 비교했을 때는 어떤가? B 여학생하고 남학생하고 얘하고 얘하고 비교했을 때 어때요? 얘가 무겁죠? 그럼 무겁다, 더 무겁다 이렇게 할 때 우리가 이쪽으로 이렇게 부등호 배우셨죠? 얘가 이렇게 얘가 더 크다. 무게가 더 나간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식을 요렇게 돼 있는 식을 우리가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거는 바로 2번에 있어요. 2번 A는 B와 같고 C보다는 작아요. A하고 B는 같으니까 얘네 둘이는 같고, 예, 그리고 C보다는 얘네 둘 다 작아요. 그쵸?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거가 2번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다음 문제 갈게요. <clears throat> 나중에 요거 다 나눠드릴 거예요. 그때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번 그 다음 문제예요. 무게에 조금 키울게요. 예. 자, 무게의 단위로 옳지 않은 것을, 요 문제예요. 무게의 단위, 무게를 나타내는 단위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래요. 자, 1번 보실게요. 1번은요, M이에요. 근데 우리 어떻게 읽나요? 요거는 미터 이렇게 읽어요. 미터. 예, 미터는 뭘 나타내는 단위예요? 미터. 네, 그렇죠. 길이를 나타내요. 미터. 몇 미터, 여기서부터 몇 미터예요? 여기 우리 100m 달리기, 뭐 200m 달리기, 뭐 올림픽에서 뭐 5000m 이어 달리기, 뭐 이런 거 있어요. 그럴 때 미터 이렇게 해서 100m 할 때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요거는 길이, 길이를 나타내요. 길이를 나타내서 무게 단위를 나타내는 거를 옳지 않은 걸 찾는 거니까 얘는 길이니까 정답이 벌써 1번에 나왔네요. 예, 미터입니다. 예, N은요, 뉴턴이라는 무게를 나타내는 단위예요. 이것도. 예, 그리고 3번에 그람중도 무게를 나타내요. 그리고 킬로그램중 이것도 무게를 나타내요. 우리가 중이라는 거, 우리 금반지, 애기 돌반지 이렇게 살 때 보면 몇 그램 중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저기에 보면 그 품질 보증서인가 그 종이에다 이렇게 이건 진품이다 이렇게 하면서 증명서 같은 거 있죠. 예, 그 반지 들어있는 케이스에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 세 가지는, 요 세 개, 2, 3, 4번은 다 무게를 나타내는 단위가 되겠습니다. 1번만 미터는 길이를 나타내는 단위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자, 그 다음 문제는요. 다음 설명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그랬어요. 설명이 이제 여기 네모 안에 있어요. 박스 안에. 자, 우주복을 입은 사람이 양쪽에 다 있고요. 그림 보세요. 그림 보면은 왼쪽에 우주 비행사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 600N 이렇게 돼 있네요. 거기에 숫자가 600뉴턴인데, 600뉴턴이라는 무게가 그 정도 된다. 예, 그 정도 되는 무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는 지구의 그림이 있습니다. 지구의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지구의 그림 화살표로 쭉 돼 있고 지구 이렇게 써 있는 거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요거는 지구의 중력이 작용한다라는 거죠. 중력이. 네, 중력이라는 것은 이렇게 서로 물체끼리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에요. 그래서 지구하고, 예, 이 사람하고 우주비행사하고 이렇게 서로 잡아다니는 힘이 이렇게 있다는 그 표시를 그림으로 이렇게 나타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요. 네, 오른쪽에도 우주비행사가 있는데, 예, 얘는 100N 이렇게 써 있네요. 그리고 달 이렇게 있죠? 밑에 동그랗게 달, 예, 달이 있습니다. 달이 지구보다 작죠. 한 6분의 1 정도예요. 자, 그래서 설명을 한번 오른쪽에 설명이 돼 있어요. 볼게요. 달이 달이 물체를 잡아당기는 힘은 지구가 물체를 잡아당기는 힘의 6분의 1배 정도로 작기 때문에 같은 물체라도 달에서의 무게는 지구에서 측정한 무게의 6분의 1로 가볍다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지구에서 우리가 660 나가는 사람이 60km, 달에 가면 10km밖에 안 나간다는 거예요. 결국은 6분의 1 정도로 작기 때문에. 그래서 같은 물체라도 우리가 같이 몸무게가 그렇게 나가는 사람이 달에 가서 재면 그렇게 나간다 이거죠. 네. 그거는 이제 잡아당기는 힘이 이제 지구가 세다는 거죠. 지구가 세고 달은 6분의 1 정도밖에. 그리고 달의 크기도 마찬가지예요. 달의 크기도 지구의 한 6분의 1 정도밖에 안 돼요. 네, 되셨죠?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문제는 뭐냐면, 문제가 뭐죠? 설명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로 가장 적절한 거를 고르래요. 그래서 화면에 하나 다 안 나와서 좀 죄송한데, 자, 한번 읽어볼게요. 자, 1번 달 표면에서는 중력이 작용하지 않는다. 달 작용하죠. 이것도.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무게는 측정하는 장소에 따라 달라진다. 네, 그렇죠. 요거 맞는 거죠. 예, 맞아요. 그래서 2번이 맞는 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번은요. 네, 우주 공간에서 무게를 느끼지 못한다. 그랬어요. 아니죠. 우주 공간에서도 무게는 느끼죠. 네. 그 다음에 4번, 물체의 무게보다 더 큰 힘을 주어야 물체를 들 수 있다. 그런데 예. 요거는 맞는 말이긴 한데 이 설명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정답은 2번 측정하는 장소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요걸 보니까 요 그림을 보고서는 요 설명에 대해서 적절한 답을 고르는 거기 때문에, 예, 지구에서는 600이 나가는데, 네, 여기 보시면 지구에서는 600, 여기 나오시죠? 지구에서는 600이라고 써 있죠? 근데 달에서는 100이 나간다. 그래서 측정하는 장소에 따라 달라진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네, 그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자, 지구에서, 예, 이거 좀 올릴게요. 오케이. 자, 지구에서 멀리 떨어진, 네, 보이시나요? 지구에서 멀리 떨어진 우주 공간에서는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이 작용하지 않는다. 따라서 우주에서는 무게를 느끼지 못한다. 이러한 경우를 무중력 상태라고 합니다. 무게를 느끼지 못하는 거. 우주에서 무게를 느끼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무중력 상태다. 그리고 무중력 상태에서는 발 밑에 체중계가 있더라도 체중계를 누르는 힘이 작용하지 않으므로 체중계의 눈금은 0이 되죠. 왜냐하면 무게를 느끼지 못하니까 무중력 상태에서. 그래서 0, 0이 되겠습니다. 즉 무중력 상태에서 물체의 무게는 0이 되는 거죠. 무중력 상태에서는 중력이라는 건 서로 잡아당기는 힘이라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여기 0이 되겠습니다. 가로 안에는 0이다. 예, 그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그 다음은요. 이번에는 이제 무게 측정, 재는 건데 무게를 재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가로 안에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그랬어요. 자, 저울이 있어요. 가정용 저울이죠. 우리가 장 보고 오거나 뭘 사면 여기다가 재고, 또 요리할 때도 여기다가 용량을 재서 이렇게 하는 그런 저울입니다. 가정용 저울 위에 물체를 올려놓으면 저울 안에 들어있는 무엇이 늘어나며, 저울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서 요 바늘이 이렇게 무거우면은 더 많이 내려가고 이럴까요? 뭘 우리가 눌러요. 볼펜심 속에 있는 그거라 그랬죠? 그건 바로 용수철입니다. 그래서 용수철이에요. 여기 좁아서 밑에다 쓸게요. 예, 용수철. 네, 용수철이 늘어나며 용수철 끝에 달려있는 바늘이 회전하면서 무게를 가리킨다. 그리고 가정용 저울 위에 있던 물체를 치우면 용수철이 원래의 상태로 되돌아가면서 바늘은 다시 원점을 가리키게 된다. 이러한 원리를 이용해 물체의 무게를 측정할 수 있다. 그래서 바로 정답은 용수철이 되겠고요. 우리가 저울은 용수철의 탄력성을 이용해서 저울의 무게를 측정하는 그런 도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 밑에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이번에도 무게 측정하는 문제인데요. 자, 볼게요. 다음은 추의 무게에 따라 용수철이 늘어난 길이를 측정한 결과이다.
용수철을 이용하여 무게가 200g 중인 추를 달았을 때 용수철의 늘어난 길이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그랬어요. 네, 추의 무게가 다른 무게에 따라서 용수철의 그 길이가 달라져요. 그쵸? 무거우면 얘가 용수철이 많이 늘어나겠죠. 무거우니까 쭉 내려가겠죠. 그쵸? 그리고 이제 그런 원리로 같은 용수철을 이제 이용해서 무게가 200g 중인 거 추를 달았대요. 그래서 용수철에 늘어난 길이로 옳은 것을 고르세요 그랬어요. 자, 추의 무게가 있습니다. 첫 번째 추의 무게가 50g짜리가 있었고요. 100g, 150g 있었어요. 그런데 200g인 추를 달았대요. 처음에는 50g을 달았을 땐, 자, 용수철이 늘어난 길이에요. 두 번째 게 요게 파란색 있죠? 여기 자, 1번은 추의 무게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용수철이 늘어난 길이를 나타냈어요. 자, 50g을 매달았을 때 늘어난 길이는 2cm예요. 2cm. 여기 두 번째 있는 게 2cm가 늘어났고요. 100g을 달았을 때는 4cm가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150g을 달았을 때는 6cm가 늘어났대요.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지금 200g일 땐 200g 추를 달았을 땐 몇 cm가 늘어날까요? 그거예요. 자, 몇 g을 200g을 달았어요. 그러면 몇 g을, 아니, 몇 cm가 늘어났을까요? 용수철이. 네, 그렇죠. 50대 2, 101대 4, 151대 6. 그럼 200일 땐 8이 되겠죠. 그렇죠? 예. 50, 100, 두 배씩 늘어나면서 5, 5, 20, 5, 3, 15, 5, 4, 20 이렇게 한 단계씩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늘어날수록 2, 두 배, 4, 6, 8 이렇게 2, 2는 4, 2, 3은 6, 2, 4, 8 이렇게 늘어난다. 그래서 8cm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8cm, 2번이 되겠어요. 그 다음 문제. 비례해서 같이 늘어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이고, 많이 날아.
여기 한 화면에 다 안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반씩 보겠습니다. 자, 같은 장소에서, 여기서부터 읽는 거예요. 같은 장소에서 사과와 귤을 각각 용수철에 매달았을 때, 사과를 매단 용수철이 6cm, 귤을 매단 용수철이 3cm가 늘어났다. 이를 통해 내릴 수 있는 결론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그랬어요. 네. 같은 장소에서 재어 보았고요. 왜냐면 장소에 따라서 이게 달라진다고 하니까 같은 장소로 꼭 그렇게 했네요. 사과하고 귤이에요. 사과는 여기 왼쪽에 있고요. 오른쪽에 귤이 있습니다. 용수철에 이렇게 매달았어요. 이렇게 매달았어요. 자, 매달았더니 용수철이 사과는 6cm가 내려왔대요. 6cm가. 그리고 귤은 3cm가 늘어났대요. 이를 통해서 내릴 수 있는 결론 중에 옳은 것을 고르래요. 자, 그러면 어때요? 사과가 무거울까요? 귤이 무거울까요? 이렇게 봤을 때. 네, 사과가 무거웠죠. 그쵸? 얘가 더 많이 내려왔으니까. 그러면 몇 배나 더 무거울까? 그걸 나타내죠. 무거운 거는 맞고요. 몇 배 더 무거울까요? 네. 자, 그거는 바로 2배가 더 무겁죠. 그쵸? 얘는 6이고 얘는 3이니까. 그쵸? 딱 2배가 얘가 사과가 더 무겁다. 그런 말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말이 몇 번에 있냐면 1번에 있어요. 그쵸? 자, 1번. 사과는 귤보다 2배 더 무겁다. 이게 맞아요. 그쵸? 네. 네, 귤은 사과보다요. 귤이 더 무겁다는 말은 다 틀린 거죠. 그쵸? 일단 다 틀렸어요. 근데 사과가 무거운 거 확실한데 몇 배가 더 무겁냐 했을 때 2배죠. 얘는 6cm짜리고 얘는 3cm짜리니까. 그쵸? 네. 그만 용수철이 그만큼 늘어났으니까 무거우니까 많이 늘어나는 거거든요. 예. 네, 그 다음에요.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이번에도 무게의 측정에 대해서 문제가 나왔는데요. 자, 무게를 측정할 수 있는 도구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그랬어요. 무게를 측정하는데 우리는 어떤 것을 쓰죠? 주로 저울 같은 걸 쓰죠. 자, 볼게요. 무게를 측정하는 거예요. 무게. 얼만큼 무게가 나가는지. 1번 온도계. 온도계? 온도계는요. 체온을 재거나 실내 온도를 재거나 그 온도를 재는 거죠. 무게를 측정하는 단위는 도구는 아니에요. 그래서 벌써 1번 답이 나왔네요. 온도계는 온도를 측정하죠. 그쵸? 체온이나 실내 온도, 또 끓는 온도라든가 냉장고 온도라든가 이런 거 잴 때 온도계를 재는 거죠. 온도를 재는 거지 무게를 측정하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온도계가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체중계는요. 이제 무게 측정하는 거죠. 사람 몸무게 체중계. 그 다음에 3번 용수철 저울. 예, 용수철 저울. 무게 재는 거 맞죠? 가정용 저울. 예, 무게 재는 거 맞죠? 네, 다 맞고 온도계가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자, 무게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네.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생활 속에서, 아이고, 자, 여기에요. 아이고, 자, 죄송합니다. 화면이 너무 이쪽으로 갔어요. 자, 생활 속에서 무게를 측정하는 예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그랬어요. 생활 속에서. 우리가 생활하면서 무게를 측정하는 일이 많이, 많이 있죠. 네, 어떨 때 측정하는지, 네, 무게를 측정하는 거예요. 자, 1번. 몸에 열이 나는지 확인할 때. 어때요? 네, 몸에 열이 나는 때 왜 무게를 측정해요? 그쵸? 온도를, 체온을 재야죠. 예, 그래서 벌써 정답이 나와버렸네요. 1번. 그쵸? 몸에 열이 나는지는 체온계로. 그 다음에 2번. 무게에 따라 가격을 정할 때. 그렇죠. 무게, 뭐 100g당 얼마, 1kg에 얼마 이렇게 하죠. 우리가 야채라든가 과일이라든가 그럴 때 무게에 따라서 가격을 정할 때는 무게를 측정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일정한 무게의 재료를 사용해 제품을 만들 때. 네, 그렇죠. 이 물건을 만드는데 이 설탕이 이만큼 들어가야 돼. 우유가 이만큼 들어가야 돼. 그랬을 때 정확한 일정한 무게가 그 재료 속에 들어가야 제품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랬을 때 재는 무게를 측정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4번 운동 경기에서 선수들의 몸무게에 따라 체급을 나눌 때. 그렇죠. 예. 45kg짜리하고 80kg짜리하고 두 선수 어떻게 같이 경기를 치를 수 있나요? 그거는 공정하지 않죠. 그래서 체급을 나눕니다. 특히 권투나 레슬링 또 몸무게를 따지는 그런 종목이 있어요. 몇 개. 그래서 운동 경기할 때 선수들의 몸무게를 따라서 체급을 나눌 때, 그럴 때도 무게를 측정하죠. 네, 그래서 정답은 몸에 열이 나는지는 온도계가 필요하지, 온도를 측정하는 거지 무게를 측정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거예요. 네.
그 다음 문제 볼게요. 네. 그래서, 네. 그 다음 문제는 다음 시간, 다음 과에 해당되는 문제라서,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예, 문제 풀어봤는데요. 한 9문제 정도 풀었나 봐요. 9문제, 9개, 10개, 10개씩 문제가 9개, 10개 정도씩 있는데, 네, 요거를 공부 시간에 또 정리하는 의미에서 요거 한 번 더 나눠드리고, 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무게, 힘과 에너지 중에서 이제 무게에 대한 내용을 단원이 끝났기 때문에 단원평가 한번 총정리 겸해서 단원평가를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